안녕하세요. 무사입니다. 오늘은 악기에 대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. 서양 음악사에서 작곡가나 악곡 또는 전반적인 사회 흐름 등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우리가 집요하게 파고드는데, 이 악기 부분은 항상 뭔가 공부하려니 시간 아깝고 또 안 하려니 찝찝한 그런 부분이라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고대부터 바로크 이전까지 우리가 대충 들어봤음직한 고악기, 즉 현대악기의 전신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여나 다 보실 것 같지 않아서 최대한 재미있게, 최대한 간결하게
8분 안으로
만들어 보겠습니다.
만약 제가 그 8분을 못 지킨다면
중간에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먼저 고대 악기들입니다. 벤자민 프랭클린의 말처럼 인간은 도구를 사용하는 동물이다 라고 했을 때, 일단 사람이 태어나서 희노애락을 느끼게 되면 노래하게 되고, 또 노래하면 악기를 하나쯤 사용하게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지요. 처음에는 어떤 악기가 있었을까요? 돌? 또 풀피리? 네, 그 정도겠죠. 그런데 이러한 것들은 태풍이 한번 불면 없어지는 악기들이잖아요. 그래서 남아있는 것이 없죠. 그래서 고대 악기는 벽화나 현존하는 유물에서 추측을 할 수 있는데, 자, 이 벽화 한번 봐주세요. 여기에 나오는 사람들이 과연 어디로 걸어가는 걸까요? 큰 잔치를 위해 가는 행렬이나 또는 다른 나라와 교류하기 위해 가는 사절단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것은 로마 장례 행렬입니다. 우측 위나 아래로 보니까 사람들이 저마다 다른 관악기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아무래도 실외에서 행해야 하는 행렬이니까 소리가 작은 기타 같은 것들은 아마도 칠 수가 없었겠죠. 그럼 이건 어떻습니까? 기원전 36,800년 전에 만든 피리입니다. 백조의 요골로 만들어졌다고 책에 나와 있는데 요골이 뭐예요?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보니까 팔꿈치부터 손목까지 이어져 있는 뼈 중에 하나를 이야기한다고 해요. 팔꿈치에서 손목까지면 한 30cm 정도 되나요? 피리 사이즈가 딱 나오네요. 그죠? 자, 그리고 그 다음 그림은 사람을 좀 잘 보셔야 돼요. 사람이 어딜 보고 있습니까? 위를 보고 있잖아요. 입은 어때요? 이게 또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저 입 모양이 사과가 떨어지길 기다리는 그런 입 모양이 아니라 <laughs> 노래를 하는 모습입니다. 하늘을 올려다 보면서 노래를 한다? 신을 향해 노래를 하는 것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니다.
특별히 저분은 키타라라고 하는 악기를 가지고 신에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다음 그림에 나오는 악기는 무엇일까요? 뭔가 벌건 것이 좀 예사롭지 않습니다. 이 그림은 술잔에 그려진 그림인데 오른쪽 아래 보시면 술잔도 있고요. 이게 얼마나 흥이 올랐으면 <laughs> 한 분이 한 입에다가 피리를 몇 개 꽂고 있어요. 두 개나 꽂고 있잖아요. 사실 이 악기는 겹아울루스라는 악기인데 조금 이따가 중세 악기에서 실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그림입니다. 이것은 리라입니다. 이 리라라는 악기는 윗부분을 보니까 막대로 현을 잡아당겨서 조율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앞에 보시면 금색 황소머리를 한 것으로 보아 복을 기원하는 의미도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고대의 이 중요한 악기들이 중세와 르네상스를 통해서는 어떤 악기들로 발전했을까요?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왜냐하면 너무 많거든. 저도 못 본 악기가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깜짝 놀랐습니다. 고대도 그랬지만 중세 역시 시를 읊으면서 노래를 했었는데요. 중세는 특히 시구가 어떤 형식을 가지느냐에 따라 정형시라는 시에 맞춰서 노래를 하고 또 악기를 사용했습니다. 제가 괜찮은 영상을 하나 발견했는데 링크를 아래에다가 남겨드릴게요. 자, 중세의 악기들이 이렇게 많습니다. 슉슉슉슉 슉슉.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닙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많은 악기 중에 제가 몇 가지만 한번 뽑아봤어요. 중세의 악기입니다. 먼저는 숑이라는 악기입니다. 모양은 아주 잘 빠졌는데 이게 생각보다 소리가 시끄럽다고 해요. 그 오보에의 전신인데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 소리를 들어보니까 갑자기 그 공기 반 소리 반을 외치던 가수가 좀 생각이 나는데 <laughs> 개인적으로는 이게 소리만 꽉 찬 그런 느낌이 좀 <laughs> 듭니다. 자, 두 번째는 류트입니다. 기타처럼 생겼죠? 그런데 줄이 11개이고 뒤가 둥글게 튀어나온 게 어디서 저의 인체에서 <laughs> 많이 본 모습인 것 같기도 하네요. 목이 뒤로 꺾여져 있다는 것도 좀 특징인 것 같고요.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류의 악기는 바깥 행렬에서는 소리가 작아서 쓰이지 못했습니다. 아마도 음유시인에게 딱 걸맞는 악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
세 번째는 쌀터리라는 악기입니다. 이 악기도 줄을 뜯어서 연주하는 악기인데 우리나라 거문고 같이 줄을 뜯거나 또는 아쟁처럼 활을 그어서 소리를 내기도 합니다. 구약 성경에서도 쌀터리라는 악기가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못 찾아봤어요. <laughs> 다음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는 레벡입니다. 레벡이라고 부르는지 리벡이라고 부르는지 정확하진 않지만 어쨌든 REBEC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. 바이올린의 전신이라고도 하지만 바이올린의 소리를 상상하시면 안 되고요. 좀 앵앵거리는 소리가 나더라고요. 한 줄짜리부터 다섯 줄짜리의 악기가 있고 이 악기는 르네상스에서도 그대로 사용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리코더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리가 초등학교에서도 많이 사용해봤죠? 그리스에서 흥 오르신 분 기억나십니까? 입에 피리 두 개 꽂고 막 <laughs> 노래하시던 분. 여기도 계시네요. 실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런데 이게 확실히 쉬운 악기가 아닌가 봐요. 이 그림에 나온 사람의 눈 한번 보세요. 쉽지 않죠? <laughs> 나는 지금 부는데 너는 노니? 이런 느낌 아닙니까? <laughs> 자, 다음은 드디어 르네상스 악기입니다. 먼저 오르간부터 보겠습니다. 파이프 오르간은 다 아실 테고 옆에 있는 오르간, portative organ이라는 악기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손으로 공기를 주입해서 연주하는 휴대용 미니 오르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보통 오르간이 아니면